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쉽고 예쁜 무궁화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 다섯 장, 노란색 한 장, 초록색 두 장 필요합니다. 분홍색이 뒤로 가게 놓아주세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접은 선이 일자 모양이 되도록 돌려놔주세요. 오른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앞에 접혀진 분홍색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내립니다. 위쪽에 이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의 모서리 접어 올립니다. 뒤집어주면 꽃잎 한 개 완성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다섯 개 만들어주세요. 노란색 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줍니다. 오린 색종이 노란색이 뒤로 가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세 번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한 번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위쪽을 뾰족하게 해주면서 두 번째로 반으로 접어줍니다. 다시 위쪽을 뾰족하게 해주면서 마지막 세 번째로 반 접어줍니다. 그러면 완성이에요. 모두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꽃잎을 한번 펼칩니다. 노란색 색종이를 뒤집어서 아래쪽 부분에 풀칠할게요. 그리고 가운데 접은 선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꽃잎의 왼쪽 아래쪽 칸에 풀칠해주세요. 두 번째 꽃잎의 모서리가 두 개의 접은 선이 만나는 가운데 점 쪽으로 가도록 붙여줄게요. 이때 첫 번째 꽃잎과 두 번째 꽃잎이 살짝 벌어지도록 붙여줍니다. 두 번째 꽃잎 아래쪽 부분에 풀칠해주세요. 세 번째 꽃잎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여줍니다. 이때도 두 번째 꽃잎과 세 번째 꽃잎이 서로 약간 벌어지게 붙여주세요. 세 번째 꽃잎의 오른쪽 부분에 풀칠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꽃잎을 비스듬하게 붙여줄게요. 네 번째 꽃잎 모서리에 풀칠하고 다섯 번째 꽃잎의 오른쪽 위쪽 모서리에 풀칠합니다. 그리고 풀칠한 모서리가 첫 번째 꽃잎 뒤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주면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무궁화 완성이에요. 초록색으로 잎사귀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아래쪽에 접은 선이 위쪽으로 가도록 돌려놔주세요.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의 모서리를 반 접어 내립니다. 펼쳐주세요. 방금 생긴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아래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방금 접었던 거 위아래 펼칩니다. 뒤집어주세요. 접은 선이 세 개가 보여요. 첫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서 방금 접었던 거 뒤로 보내줄게요. 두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접어줍니다. 그리고 방금 접었던 색종이 뒤로 보내줄게요. 마지막 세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방금 접었던 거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맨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반 접어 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 위쪽에 색종이 접힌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놓아줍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접은 칸이 짧고 왼쪽은 접은 칸이 긴 칸이 있는 쪽이에요. 오른쪽 부분을 얇게 시작해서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두꺼워지게 아래쪽 부분을 비스듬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위쪽의 모서리를 조금만 접어내립니다. 맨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 펼쳐주세요. 그리고 색종이 들고 접은 선을 따라 뒤쪽으로 접어줍니다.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비스듬하게 조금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색종이 한 장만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이에요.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모두 접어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아래쪽으로 펼치면 나뭇잎 완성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잎사귀 아래쪽 부분에 풀칠할게요. 그리고 꽃잎 뒤쪽으로 붙여주면 예쁜 무궁화 완성입니다.